이 하박국 말씀에 십구 절의 끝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 여호와는 나의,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얘기 하나님께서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사슴이라는 <clears throat> 동물은 영양과에 속하는 동물입니다. 가젤하고 거의, 거의 유사해 뿔이 없는 것만 다른 가젤하고 똑같은 동물입니다. 이 동물의 가장 이 서식지가 어디냐면 이 동물은 산, 이 바위산의 산 꼭대기들에 살아요. 왜 바위산의 산 꼭대기들에 사냐면 맹수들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맹수들은 그 사자나 표범이나 이런 것들도 이 짐승이 어디에 사냐면 깎아지른 절벽, 비탈길 같은 데 살아요. 근데 사자와 맹, 이런 것들은 이 깎아지른 절벽 같은 데 오면 고양이과인데도 미끄러져서 절벽으로 떨어져서 죽습니다. 근데 이 사슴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이 발굽이, 이 발굽에 엄청난 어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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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특징이 있어서 아무리 경사가 진 깎아지른 절벽에 있어도 안정감을 누리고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이 사슴은 절벽 사이를 마음 놓고 뛰어다닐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미끄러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절벽 사이를 마음 놓고 뛰어다녀도, 뛰어다니는데 이런 사자든 표범이든 이런 짐승들은 이, 이 사슴을 쫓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슴은 언제나 그런 깎아지른 절벽에 있는 것과 같은 높은 곳을 다닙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이 사슴이 높은 곳에 그, 그, 이 하박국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사슴과 같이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나는 결코 인생이 절벽에서 떨어질 것 같은 어떤 위험이 내 삶에 온다고 할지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신약적으로 표현하자면, 사도 바울의 표현을 하자면 그리스도로 완전히 무장하였다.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었다 라는 뜻과 같은 뜻이고, 이걸 사도 요한의 표현으로 빌자면 인침 보장받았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사람은 높은 곳에 다니기 때문에 땅에 어떤, 땅에서 일어나는 어떤 삶의 위기들과 문제로도 흔들리지 않아요. 사람들이 삶, 우리가 삶의 길을 땅에서 걸으면은요, 땅에 거쳐 우리의 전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훼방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앞에 언덕이 있기도 하고 작은 산이 있기도 하고 높은 산이 있기도 하고 숲이 있기도 하고 늪이 있기도 하고 강이 있기도 하고 광야가 있기도 하고 사막이 있기도 하단 말이에요. 이것들은 우리의 땅에서는, 땅에서 우리가 전진을 하려면 이것들이 우리의 전진을 모두 다 방해를 해요. 그런데 높은 곳에 거하면 땅에 숲이 있든지 산이 있든지 강이 있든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인생에 일어나는 문제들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높은 곳에 거하는 자로 살아갈 때 땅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이 우리를 아무리 흔들려고 해도 우리 삶의 그 어떤 위기도 우리를 흔들 수 없는 그러한 상태에 우리가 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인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나의 발을 암사슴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고. 다윗이 이 고백을 했을 때 다윗은 어떤 상황에서 고백을 했냐? 전쟁의 상황에서 군사로서 한 고백입니다. 전쟁이 난다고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전쟁이 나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죠? 전쟁이 나면 이, 어, 내가 죽을지 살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주께서 나를 사슴같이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를 사슴과 같게 하사 높은 곳에 다니게 하는 이 전쟁이라고 하는 크고 두렵고 놀라운 위기도 이 사람을, 다윗이라는 사람을 흔들 수가 없었던 겁니다.